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저희들은 지금 부활절 이후에 계속해서 예수님의 행적을 좇아 말씀을 나누는 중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가셨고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도 찾아가셨으며 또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사명을 허락하여 주시려고 기록된 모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다라는 성경을 깨닫게 하시는 충만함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도행전에서는 누가복음에 이어서 사도 누가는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무엇을 하였는지 거기에 대해서 짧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저희가 읽은 삼 절 말씀 하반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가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집중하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처음 시작하실 때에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셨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친히 복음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자기의 제자들에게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신 이후에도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승천하시기 전까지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하여서 사 절에서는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내가 다시 간 이후에 약속한 것이 올 테니 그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부연 설명을 하시는데 오 절에서 요한은 물세례를 주었으나 몇 날이 못되어 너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곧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 승천하시기까지 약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와 성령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제자들에게 가르쳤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육 절이 시작됩니다. 육 절이 시작될 때 빠진 헬라어 접속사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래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자기의 몸을 보이셨을 뿐 아니라 기록된 모든 것이 자기를 가리키는 것이라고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은 그래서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묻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로마 제국을 물리치시고 이스라엘 나라에 정치적인 독립을 주실 것을 기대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는 로마 군병들에게 끌려갔으며 유대인들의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소리에 빌라도 법정에 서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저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제자들은 절망했습니다. 우리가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수많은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메시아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제자들의 그 마음은, 그 진심은 온데간데 없고 그저 두려워 떨며 도망가기에 바빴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생각했던 이스라엘 나라 정치적인 독립이 이루어지지 않음에 대해서 그들은 절망했고 실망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다시 살아나셔서 자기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아직도 풀리지 않는 질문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성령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니 그러면 이제 이때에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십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는 그 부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기 전에 자신들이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했던 마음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에 이스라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도 풀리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를 오해하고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물어보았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나라라고 묻는 제자들, 그리고 이때입니까? 라고 묻는 제자들의 답변에 예수님께서는 친절하게 거기에 대해서 두 가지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그것이 칠 절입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때와 시기로 번역된 헬라어는 크로누스의 카이루스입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시간에 대한 헬라어 두 개념을 동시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크로노스와 카이로스를 동시에 사용하므로 시간이 흘러가는 전체를 가리키는 크로노스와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어떠한 때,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어떠한 한 때를 가리키는 카이로스를 동시에 사용하므로 때와 시기, 곧 인생의 전부와 인생에서 비롯되는 때때마다의 일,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전 세계의 역사도 전 세계 가운데 이루시는 때때마다 이루시는 일들도 그 모든 권한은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면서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셨다라는 헬라어도 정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때와 시기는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이것은 너희의 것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때와 시기는, 때와 시기를 아는 것은 너희의 것이 아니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도 사실 제자들과 같은 답답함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답답함은 때와 시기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해 주시는 것이 이때입니까? 라는 답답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회복해 주시는 것이 이때입니까? 도대체 언제입니까? 라는 답답함이 우리에게 있고 하나님께 그렇게 질문을 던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대한민국 이 땅 가운데 새롭게 하실 일이 이때입니까? 하나님, 이 교회 가운데 허락하실 부흥이 이때입니까? 라고 저희들도 사실 때와 시기에 대해서 궁금함을 자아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때와 시기는, 그 시기를 아는 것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알 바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회복하는 모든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이미 정해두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완전하게 하나님께서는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자꾸 우리의 권한이 아닌 것을 가지고 우리가 알 바가 아닌 일에 대해서 시간을 허비하고 에너지를 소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언제입니까? 하나님, 도대체 이때가 아니면 언제겠습니까? 그러면서 우리들의 시선은 아직도 변화되지 않는 내 남편, 아직도 변화되지 않는 내 아내, 도무지 변화될 것 같지 않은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언제 숨을 거둘 줄 모르는 우리 부모님의 세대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때를 답답해하고 그 때에 대해서 우리들은 자꾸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생각하는 때보다 하나님께서 가장 완벽하게 세우신 때와 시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때와 시기는 너희가 집중할 문제가 아니다. 너희가 집중할 것은 다음에 있다. 그러면서 팔 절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제자들이 오해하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성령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제 두 가지 개념, 때와 시기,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영토적인 개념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들도 오늘 오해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다시 말씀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세 가지를 먼저 정리하고 팔 절 말씀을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나라도 이 땅에 있는 국가적인 것처럼 영토를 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영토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Kingdom of God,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왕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소부재하시기 때문에 어디서나 계실 수 있으며 하나님을 제한할 수 있는 지역과 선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곳이라면 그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영토적 개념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 제자들이 오해하고 있었던 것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적인 국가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구성원은 혈통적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구성원에는 인종차별이 없으며 국가 개념이 없고 계층, 남성, 여성, 노인, 어린아이, 장애인, 비장애인 이런 구분이 없습니다. 어떤 언어를 쓰든지 어떤 피부색을 가지고 있든지 우리가 사회적인 계층이 어떤 자리에 있든지 남자든지 여자든지 어린아이든지 노인이든지 장애인이든지 비장애인이든지 하나님의 나라는 모두가 구성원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구성원을 이루는 것은 혈통적인 개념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녀된 자들이 이루는 전 세계의 구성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와 가난의 차별도 없으며 우리들이 생각하는 민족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크고 광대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재림하셔서 모든 것을 완성하실 때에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오는 수많은 큰 무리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는 이스라엘이라는 영토적 개념이 없으며 민족적 개념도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지 않게 점진적으로 확장을 이룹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도 눈에 보이지 않게 점진적으로 확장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제국을 형성하는 것처럼 군인들이 다른 나라를 무찌름으로 나라가 확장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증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됩니다.
전쟁을 선포함으로 제국을 형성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평화의 선물을 가지고 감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됩니다. 또한 군사력이나 정치적 술, 술책으로 인하여서 국가나 나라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인하여서 점진적으로 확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국가적인 개념을 탈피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는 영토적 개념도 아니요, 혈통적 개념이나 민족적 개념도 아니요, 눈에 보이는 경계선이 있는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관점을 가지고 팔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임하다라는 헬라어는 갑자기 엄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갑자기 우리 위에 엄습합니다. 우리가 구하거나 기다리거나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갑자기 우리의 인격적인 주체적이나 우리가 주가 되어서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성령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은 우리 위에 갑자기 엄습해 옵니다. 그리고 우리의 뜻과 의지에 따라서 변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엄습하시면 그들은 주님의 증인이 됩니다. 예수님을 전하, 전하는 증인으로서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권능을 받고 가는 곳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을 다시 도입시켜 보십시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토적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이라는 개념을 넘어서서 오히려 우리 주변에 있는 예루살렘, 그리고 나와 가장 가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지 않은 땅끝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이 사도행전 일 장, 일 장 팔 절 말씀은 앞으로 사도행전이 진행되는 동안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증인들이 복음을 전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토적 개념으로 예루살렘에도 복음이 전해졌으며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게까지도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는 하나님께서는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도록 하셨습니다. 이때에는 영토적 개념으로 사도행전이 점진적으로 진행되는 것을 보여주면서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사도 바울은 땅끝인 로마를 향하여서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내 앞에 있는 믿지 않는 형제 자매들을 향하여 그들의, 그의 사명을 게으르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목적은 땅끝이니까, 내가 가야 할 곳은 로마 땅끝이니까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소홀히 하면서 모든 목표를 로마에 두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은 채 땅끝을 가고야 말겠다라고 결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도 바울은 지금 내 앞에 있는 형제, 유대 동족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자기 생명을 걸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내가 지역적인 땅끝에 가지 못할지라도 그는 당장 돌에 맞아 죽을지언정 내 눈앞에 있는 땅끝인 동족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생명을 건 것입니다. 그렇게 내 앞에 있는 땅끝을 점령하면서 땅끝을, 내 가장 가까이 있는 땅끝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로마까지 인도하신 것이지, 그가 지역적 땅끝에 가기 위해서 내 눈앞에 있는 것을 소홀히 하면서 무조건 지역적인 땅끝을 향하여서 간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사도행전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사도 바울의 비전이나 사명을 위하여서 달려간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께서 사, 사도 바울의 길을 막고 여심으로 하나님의 주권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도 오늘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증인과 선교사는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시고 말씀으로 믿게 하신 모든 사람들은 증인입니다. 한 사람도 열애 없이 우리 모두는 증인입니다. 선교사는 또 다른 부름을 입고 가는 사람들이 선교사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또 다른 부름을 허락하셔서 거기에 응답하여 순종하는 사람들이 선교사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모두 다 예외 없이 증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선교사님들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증인들은 모두 복음을 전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자기의 사명을 놓쳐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 모두는 증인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증인들은 주님을 전합니다. 그 증인이 전하는 내용은 성경에 기록된 모든 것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증인들이 가야 할 종착점은 바로 땅끝입니다. 이 땅끝까지 가기 위해서 우리들은 비행기를 타고 다른 나라를 가는 영토적 개념이 아니라 지금 나와 가장 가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그가 나의 땅끝입니다. 내 남편이 나의 땅끝일 수 있습니다. 내 자녀들이 나의 땅끝일 수 있습니다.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내 부모님이 나의 땅끝일 수 있습니다. 지역적으로 영토적으로 가야 하는 선교사의 개념이 아니라 증인으로서 가야 할 땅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와 한 집안을 이루는 예루살렘임에도 불구하고 그 내 집안 예루살렘에도 아직 땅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정말 가기 싫은 사마리아인 같은 그런 나의 원수지간과 같은 그에게도 내가 가야 하는 땅끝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주의 증인으로 부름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님의 증인 삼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증인이란 헬라어는 마르티시입니다. 마르티시는 순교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증인은 자기의 삶을 내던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록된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던지는 자가 증인이라는 것입니다.
곧 증인은 그들의 삶을 재판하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가족, 내 아내, 내 남편, 내 자녀들, 내 이웃들을 정죄하고 재판하는 사람들이 증인이 아닙니다. 오직 심판장과 재판장은 우리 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들은 재판장의 자리에 서서 그들의 삶을 정죄하거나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가 증인으로서 살아감으로 그에게 나를 죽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죽고 오직 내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내지는 삶, 그것이 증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증인은 그들에게 억지로 행동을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교회 당 안에 앉혀놨다라고 해서 증인의 역할을 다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교회 안에 갇혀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억지로 이곳에 데리고 온다라고 해서 증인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증인들은 교회당 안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으로 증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내가 보고 들은 것, 그것을 목숨 걸고 전하기 위하여 나를 날마다 죽이고 내 안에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내 가정에서 내 이웃들에게 내가 가야 할 땅끝에 보여주는 삶이 증인입니다. 나는 내 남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이며 증인으로 살고 있습니까? 나는 내 아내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이며 증인으로 살고 있으십니까? 나는 내 자녀들과 내 부모님께 언제나 나를 나타내며 나를 세우고 나를 주장하면서 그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며 여전히 내 잣대로 그들을 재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가 살아서 움직인다면 우리의 가정 안에 내가 전해야 할 땅끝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의 눈에 맞추기 위해서 교회 당 안으로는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들의 기분을 맞춰주기 위해서 이곳에 앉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내 삶을 통하여서 나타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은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우리의 가족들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나를 죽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증인은 예수를 믿으라고 말로 툭 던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 속에서 내 모든 행동을 통하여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나의 전부가 되시고 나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께 충성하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이라면 아멘으로 화답하고 무릎 꿇는 자리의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내 자녀들에게, 내 남편 아내에게, 내 부모님에게 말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하여서 십자가에서 정과 욕심을 죽여버리는 나의 삶을 나타내 보여주십시오. 그것이 우리 주변의 땅끝들에게 전하는 증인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 눈에 보기에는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은 것 같아서 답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에 이미 정해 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점진적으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자기가 택한 자들을 무릎 꿇게 하시고 십자가 아래에서 주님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때와 시기를 내가 답답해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자리에서 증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는 내 주변의 이웃들에게, 내 가족들에게 증인으로서 살아가시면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 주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고 성령의 엄습하신 가운데 증인의 삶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여전히 이스라엘 나라, 민족적인 개념과 정치적인 국가의 개념을 떨쳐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다시 그들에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심으로 너희들이 답답해할 것이 시간과 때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오히려 너희들이 집중해야 할 것은 성령을 기다렸다가 성령이 엄습하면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는 것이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이며 너희들이 집중해야 될 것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때와 시기가 답답하여서 울부짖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내 생각과 내 때에 맞추어서 하나님 역사해 주셔야만 한다고 우리 안에 그런 것들을 정해놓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의 삶이 피폐해지고 답답해만 해지고 눈에 보이는 것들만 쫓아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 때와 시기는 오직 아버지의 권한에 있으니 우리가 때와 시기를 놓고 답답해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해야 할 것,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내는 삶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이 오직 성령님께서 주체가 되시오니 성령님, 우리 가운데 엄습하셔서 주님께서 우리를 주의 증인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우리 주변에 있는 땅끝에게 우리가 주의 증인으로 살아내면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